오, 오, 반사돼서, 오, 후후, 반사돼서, 우후, 예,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우후. 안녕하세요, 뚜뚜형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피기생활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 회차에서 여기 소울샌드를 잔뜩 깔아가지고 이게 전부 다 <coughs> 아이고야 <laughs> 예, 뽀글뽀글 올라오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물고기가 스폰이 되든 좀비가 스폰이 되든 상관없이 모두 지상 위로 올라가서 이제 공기를 마셔서 죽는 거죠. 예, 물고기는 공기 마시면 죽는 거 아니구나. 그냥 물이 없어서 죽는 거고요. drowned는 햇볕의 데미지로 인해서 죽어버리는 거죠. 와우! 또 물고기랑 뼈가 이렇게. 어, 근데 제가 피씨 버전에서 기억하기로는 물고기가 죽었을 때 뼈가 아니라 뼈가루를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베드락 에디션에서는 더 편하게 쓰라고 그냥 뼈를 그냥 덩어리로 주네요. 음, 뭐 생선 안에 뼈가 있는 건 당연한 거니까 뭐 뼈를 주는 것도 맞는데, 음, 이게 BE 버전이라고 해서 확실히 편의를 너무 많이 합니다. 오, 또 물고기! 야, 나에게 뼈를 내놔라. 어, 뼈 내놔라. 그렇지. 죽어 이제. 어, 죽어야지. 어, 이제 발악하지 말고 죽어야지. 그렇지. 어, 물고기 내놔라. 자, 이제 오늘도 변함없이 마인크래프트 생활을 좀 하려고 했는데 어떤 시청자분께서 저에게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언제 육삼 빌딩을 할 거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슬슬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사업의 목적이 더 큰 그런 건물들 있죠. 여의도 같은 데 가면은 그런 건물들. 그런 건물은 대부분 이제 회색빛을 띠고 있는데 건물과 비슷한 재질의 무언가를 사용하는 건축 블럭이라고 한다면은 돌 또는 철입니다. 그쵸? 현실적으로 돌을 이용해서 건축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제가 그렇게 돌이 많지가 않아요. 그쵸? 예, 없어요, 돌. 그 많은 돌 다 어디 가나 했더니 제가 그 요전에 초창기 때 요거 여기 부분 다 파 내려가면서 다 버렸, 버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돌이 없어서 지금은 진행하지 못한다는 점, 나중에 이제 돌을 자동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제가 나중에 만들게 되면은, 어, 대량의 돌을 토대로 육삼 빌딩을 한번 지어보려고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농장 안에 고양이가 들어왔네요. 안녕? <laughs> 고양이, 와, 안녕? 어딜 도망가? <laughs> 야, 고양이가 우리 집 안에 들어와 있네. 야, 이거는 뭐, 이거 약간 그거 동물의 함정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 이게 뭔가 내가 의도치 않았는데 알아서 기어 들어오는 애들이 있다니까? 얘네, 얘, 얘, 얘도 얘가 멋대로 들어왔었고, 또 돼지도 멋대로 들어왔었고, 어, 이게 뭔가, <laughs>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분명 <laughs> 막 들어와. 웃긴 애들이야, 하여간. 예. 어이가 없네요. <laughs> 얘 다 비켜봐, 나 나가게. 어, 여기 있다, 있다, 문.
근데 이게 어, 좀 이상한 게요. 약간 멀리 멀어져 있거든요. 한 스무 칸 정도 멀어져 있는데 지금 뽀글뽀글 안 하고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다가가면은 뽀글뽀글 한단 말이야. 그쵸? 이거 약간 확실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소울샌드가 플레이어의 범위를 인식해가지고 뽀글뽀글 안 한다? 음, 여러분들 이거 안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플레이어의 범위를 인식한다는 소울샌드는 처음 봤어요. 음, 베드락 에디션의 약간 특이점, 이게 렉이 안 걸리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고조, 이게 보정을 좀 한 것 같은데, 이게 저, 그, 저 같은 유저로서 조금 불편합니다. 예, 좀 그래요. 물고기나 어, drowned 같은 거 자동으로 죽어서 어느 날 갑자기 삼지창 뭘 물 위에 둥둥 떠 있고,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그쵸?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어, 잠깐만. 어, 아, 방금 엑스레이 됐는데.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어, 자, 이렇게 뽀글뽀글 거리는 물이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재밌는 것을 좀 해, 보여드리고 싶어요. 카트를 탔는데 물 위를 떠다닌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어, 이거 물고기 이렇게 많이 나와, 많이 나와. 어. 카트를 이용해서 이 물을 둥둥 떠다니는 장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 물고기 죽으면은 이제 아이템 회수하고 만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와, 뼈 봐. 와, 대박이다 진짜. 스켈레톤 잡으러 돌아다니는 것보다 그냥 집안에서 멍, 멍 때리다가 뼈 나오면 주스러 가고 그게 훨씬 낫겠어. 대박이야. 와, 와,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대박이야 진짜. 와, 물고기 끊, 끊임없이 나오네요. <laughs> 그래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카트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redstone 가루가 좀 많이 있던가요? Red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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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왜 없지? Redstone 일단 잠부터 잘게요. 왜 없지? 어, 왜 제 눈에 redstone이 보이지 않는 걸까요? <laughs> 아니, 이 정도 발전 상황이면 당연히 redstone이 있겠거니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건데 redstone이 없어요. 뭐야? 대박이다 진짜. 와, 깜짝 놀랐네 진짜. 와, 이게 말이나 됩니까? 와, 대박이다. 와, 대박. 이거 제가 redstone 예, 캐러 갈게요. 예, 지금 견고투랑 효율성 투 다곡 있거든요. 이걸로 redstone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왜 내, 내 수중에 인벤토리 그 레, redstone이 없는 거지? 아니, 보통 하, 나 어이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redstone을 발견한 적이 없던 것 같기도 해. 그 모험을 다니면서. 진짜 얼탱이 없다.
번개 따세이. 뭐 에메랄드네? 어, 뭐야, 다이아몬드인가? 에메랄드인가? 다이아몬드네? 와, 대박. 이게 웬 떠? 와, 채굴 시작하자마자 바로 다이아몬드가 떠버린 기적. 자, 그러면 redstone을 찾으러 떠나는 모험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뚜뚜형, 저 수학여행 갔다 왔어요. 좋겠죠? 아, 좋겠네요. 수학여행. 제가 어렸을 때 예, 수학여행 같은 거 가면서 정말 기분이 좋았었는데, 어, 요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수학여행을 가면요, 꼭 본 적이 없는 어디서 어, 저기 왠지 수학여행, 그러니까 뭐라지, 수련회 같은 느낌으로서 웬 이상한 이십 대 초반의 아저씨가 어, 뚜뚜형보다 나이가 어린 녀석들이 와가지고 군대도 안 간 녀석들이 괜히 군기 잡아보겠다고 인상 찌푸리면서 어, 놀러 왔습니까? 막 이래요. 그 누가 그런 말을 하면은 네, 놀러 왔어요! 라고 크게 한번 답변해 주시기 바랄게요. 어차피 그런 녀석들은 여러분들과 같은 학생들을 함부로 지도할 권리가 없어요. 교사가 아닐 뿐더러 어, 여러분들께 뭐 크게 뭐 혼내거나 때리거나 그럴 만한 권한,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까부셔도 괜찮습니다. 어, 물론 선을 넘지 마시고요. 예, 그 정도 팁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강화는 활에만 인챈트 할 수 있습니다. 검에만 강화 붙일 수 있어요. 아니, 이 두 분은 왜 서로 정반대의 의견을 내미시는 거죠? 근데 제가 많이 알아봤는데 강화라고 하는 인챈트 효과는 예, 활에 붙일 수 있는, 그러니까 힘이죠, 힘. 어, 피씨 버전 기준으로 하면 힘이라고 한대요. 활에다가 붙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팁 감사해요. 당나귀 상자 설치됨. 당나귀가 무슨 동물인지 모르겠는데 당나귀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예, 알겠습니다. 제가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집에 돌아가서. 근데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모르겠네. 어? <laughs> 아니, 이게 광물은 많이 줘서 좋은데, 얍! 진짜 철의 함량이 진짜 많긴 하다. 음. 아, 그렇지. 여기. 여기 언저리에서 이제 블럭을 잔뜩 사용해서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어, 돌을 좀 캐서. 야, 근데 확실히 이 효율성 이 인챈트 덕분이지 이 돌을 캔 속도가 확실히 빠른 것 같아요. 어, 여러모로 예, 정말 좋은 인챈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내구도가 벌써 사분의 일인가 오분의 일인가가 줄어들었네요. 아, 이거 깨지면 내가 진짜 울 것 같은데, 슬퍼가지고. 자, 그러면은 당나귀에 상자가 설치가 가능하다는, 어, 그런 팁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상자, 집안에 상자가 몇 개가 좀 남는 게 있을 거예요. 어, 상자, 상자, 남는 상자, 남는 상자. 여기 있다, 아홉 개 있다. 이 아홉 개를 이용해서 당나귀에게 다가가서 상자를 들고 우클릭하면 되나요, 그냥? 예, 제가 설치하는 방법을 모르겠거든, 모르겠거든요. 우클릭. 어, 이렇게. 어, 이거 라마랑 같은 거네요. 제가 타고 상자 열려면은, 어, 상자를 어떻게 열지? 아, 이렇게. 오. 자, 어, <laughs> 상자 안에 상자 넣어버리기. <laughs> 뭐야? 아, 맞다. 비 오는 중에 안 되지? 어, drowned다. 안녕. 아, 비가 오고 있어서 drowned가 햇빛 데미지를 못 받고 있구나. 아, 이거 냅둬야지. 그냥 버리고 가야지. <laughs> 아, 그렇네. 아, 왜 하필 비가 오냐 지금. 에이, 정말. 뭐 어쨌건, 예, redstone을 획득했으니까 redstone 이용해서 한번 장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redstone 마흔여섯 개. 어, 생각보다 많이 캤네. 어, 레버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레버 레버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 그러니까 막대기를 만들어서, 막대기랑 redstone인가요? 그리고 도, 조약돌인가요? 아닌데. 어, 레버 제작법 까먹었는데. 아, 조약돌과 막대면 돼? 아, 그럼 redstone 필요 없었잖아. 뭐야? <laughs> 그 다음에 동력 레일. 뭐야? 금괴가 여섯 개가 필요하다고? 금괴 스무 개. 아, 마, 은근히 많이 있었군요. 금괴가 저한테 은근히 많이 있었네. 자, 그러면은 동력 레일이 막대기와 redstone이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막대기 하고 그 다음에 동력 레일 만들기 위해서 여섯 개, 열두 개, 열두 개까지만 만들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먼저 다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손잡이, 동력 레일, 그리고 광물 수레, 이 세 개만 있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동력 레일을 이렇게 깔아가지고 그 다음에 레버를 이용해서 이게 불을 붙여놓은 상태로 해놔요. 그리고 이 레일의 끝부분을 빈 곳으로 두지 말고 뭐 뭐든 상관없으니까 이 블럭을 놔서 튕겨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실수. 이렇게 이렇게 해서 튕겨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레일의 진행 방향 그대로 직진으로 쭉 가가지고 저기에도 이거랑 똑같은 장치를 만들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쭉 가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여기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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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레버 불 붙여주고 그 다음에 블럭 설치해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drowned가 저를 방해하고 있으니까 죽여주도록 할게요. 연어머 자식, 연어머 자식, 연어머 자식. 타고 멋대로 작동하네.
뭐야? <laughs> 이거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laughs> 잠시만요. 내가 타야 되는 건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어? 아, 이거 내가 원하던 스타일이 아닌데? 아, 제가 다시 한번 조사해 봤는데, 아, 이게요, 일반 레일도 좀 필요해요. 자, 일반 레일, 어, 일반 레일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어, 여기 물속에 비스듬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도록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물속에 비스듬하게 설치가 되도록 해주시고요. 아, 됐다. 그렇지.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이거예요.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예요. 자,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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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실수 방향키를 눌러서, 예, 이 카트가 삐뚤어졌거든요. 자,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고, 이거야, 이거! 어! <laughs> 아이고. <laughs> 다시. 어, 방향이 삐뚤어져 버리네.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타서 레버를 딱 움직이면은 앞으로 간다. 그렇지. 아, <laughs> 어디가? <laughs> 아, 이거 참. 자, 마지막 시도입니다. 이게 소울 샌드를 여기다가 일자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아이, 어, 방해돼. 이렇게 하고 이제 소울 샌드를 일자로 놓는 건데, 어, 방해가 심해서 어, 설치하기가 여간 만만치가 않네요. 이러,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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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이번에는 진짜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야! 야, 어디가! <laughs> 아, 이게 플레이어의 머리의 방향에 따라서 이게 약간 이 진행 방향이 바뀌는 건가? 이게 은근히 어렵네요. 그치? 아, 이거 뭐야? 안 되겠다. 필살기다. 이게 또 제 예측인데, 이 여기 제가 원하는 메인 라인에만 뽀글뽀글 해야 되는데 양 옆으로도 뽀글뽀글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요렇게 해가지고 뽀글뽀글이 아예 막혀버리도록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완벽해. 완벽한데, 아, 완벽한데 이 거리가 너무 짧은가 봐. 아, 이거 큰일이네. <laughs> 아, 어떡해. 야, 야, 아! 아! 이게 거리가 너무 짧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부셨다가 이제 여기를 삽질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딱딱. 어. 그 다음에 손잡이 카트 출발. 오, 오, 반사돼서, 오, 후후, 반사돼서, 우후, 예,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우후, 왔다 갔다, 우후, 그렇지. 야, 대단합니다. 야, 야, 물 위를 떠다니는 마인카트가 이렇게 <laughs> 생겨버렸고요. 야, 이런 게 가능하구나. 정말 대단하다. 어, 그러면은 이 옆에 있는 물을 제거를 하자. 제거를 해서, 제거를 했는데 만약 삐뚤어지잖아? 그러면은 이제 양옆에 있는 뽀글뽀글이 문제니까 양옆에 뽀글뽀글을 제거해주면 되는 거예요. 타고 출발! 오호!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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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디가? <laughs> 뭐야? 뭔데? 아니. 근데 이거, 이게 뽀글뽀글 소리 계속 들으니까 스파에 온 것 같다. 그 왜 찜질방인데 고급 찜질방은 이제 스파라고 하잖아요. 진짜 딱 그런, 그런 곳에 온 것 같아. 아니면은 그 목욕탕에 그 버튼 딱 누르면 밑에서 뽀글뽀글 올라오는 뭐 그런 기능도 있는데 딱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되게 재밌네요. <laughs> 자, 어, 카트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자, 얍! 얍! 띠용! 얍! 얍! 띠용! 얍! 얍! 띠용! <laughs> 너무 재밌다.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 이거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